고난의 터널을 지날 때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은 누구나 겪습니다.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인생의 어느 순간에 고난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고통을 겪느냐 겪지 않느냐가 아니라 그 고난에 어떻게 반응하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고난 속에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잠시 하나님을 떠날 때도 있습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고난 덕분에 더욱 견고한 믿음으로 성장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도 보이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살펴볼 본문은 고난의 대명사 욥이 고난을 통해 어떤 의미를 발견했고 끝내 하나님 앞에 나아간 그 모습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런데 먼저 우리는 본격적으로 욥의 이야기를 들어가기에 앞서서 고난을 대하는 우리의 오해 한 가지를 바로 잡고 가야 합니다. 우리는 어려운 고난이 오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하나님 앞에 뭔가 죄를 진 거 아닌가? 하나님이 그래서 화가 나셔가지고 나를 이렇게 벌 주시는 건 아닐까? 라고 생각하며 두려워 벌벌 떨 때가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징계의 매로서 고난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욥기는 고난 앞에 우리가 단지 그 생각에서만 멈추지 말 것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자녀들의 신앙이 성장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오늘 알려주고 있습니다. 고난의 가장 큰 의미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녀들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신앙이 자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때로는 이런 생각들을 고난 앞에 많이 잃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욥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욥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훌륭한 신앙이었지만 아직 더 나아가야 할 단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문제는 바로 관계의 문제였습니다. 1장에서 사단의 말에서 우리는 잠시 욥의 문제를 어렴풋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욥을 대단히 칭찬하셨습니다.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아마도 이 고백을 보건대 진짜로 당시 하나님이 보시기에 욥만큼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들은 사탄이 말합니다. 하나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하나님 보세요. 하나님이 그에게 집도 주셨죠. 그리고 그에게 많은 소유물도 주셨죠. 울타리를 쳐서 그를 보호하셨기 때문에 욥이 잘 믿는 척 하는 것뿐입니다. 만약에 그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시 걷어가신다면 욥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마도 하나님을 욕할 것입니다. 사탄은 지금 욥을 칭찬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조건의 문제, 관계에 있어서 조건의 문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다시 말하면 욥이 신앙이 좋아 보이는 원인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베푸신 여러 가지 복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조건이 되어서 욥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 것뿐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빼앗아 버리면 금세 그는 하나님께 등을 돌릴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과연 욥은 하나님을 왜 섬기는 걸까요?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따라가고 있을까요? 물론 그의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직 조건을 더 바라는 신앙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욥기서 전체를 이끌어가주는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1장에 보면 고난을 주시기 이전에 정말 많은 축복을 주셨습니다. 무려 양이 7,000마리, 낙타가 3,000마리, 소가 500겨리, 암나귀가 500마리, 종도 엄청 많았습니다. 그가 이런 축복을 받은 것은 전후 맥락을 볼 때 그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축복을 주셨고 그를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욥은 심은 대로 거두리라는 말씀을 따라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 신앙생활하는 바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욥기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메시지는 그거보다 더 다른 신앙의 차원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단계 더 성숙한 신앙의 관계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욥의 문제를 같이 세 친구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뿐만 아니라 세 친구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역시 관계의 문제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욥과 이 세 친구의 관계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관계는 어떠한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욥기서는 단지 고난의 문제만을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욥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고는 보여주는 그림이 무엇이냐면, 욥이 세 친구가 욥에게 어떻게 대하는가를 추적해가고 있고, 또 욥이 하나님께 대하여 또 다른 사람에게 대하여 어떤 마음을 갖게 되는가를 추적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욥기는 정확하게 고난의 문제와 더불어서 고난 가운데 드러난 우리의 관계의 문제도 함께 다루고 있습니다. 욥의 세 친구의 문제는 이것이었습니다. 욥이 큰 고난을 받고 시름시름 앓고 있다면 세 친구는 찾아왔을 때 어떻게 했어야 합니까? 진실로 위로하고 친구를 격려하고 따뜻하게 안아주었어야 했습니다. 그게 마땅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욥을 정죄하며 판단하고 비난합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일관됐습니다. 욥아, 봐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고난을 너에게 주는 것 보니까 너가 분명 하나님 앞에 심각한 죄를 진 게 분명해. 그리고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이 너를 그토록 심각한 고난을 주시는 거야. 아니, 일평생에 한 번도 당할까 말까 하는 고난을 너는 하루아침에 다 당하지 않았냐. 이렇게 세 친구는 지금까지 그들이 하나님을 섬겨온 신앙을 가지고 또 자신들의 좁은 소견을 가지고 욥을 몰아붙이고 있었습니다. 욥이 고난당하기 전까지는 그들은 마치 진정한 친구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욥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자 그들의 태도는 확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람이 얼마나 미성숙하고 사랑이 없을 수 있는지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고난당한 친구를 찾아와 위로해 주지는 못할 망정 마음을 들쑤셔 놓고 있습니다. 욥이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그래서 욥은 16장 2절에서 또 4절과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아멘. 지금 이 말씀을 보니까 욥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만약에 입장을 바꿔서 내가 당신들이라면 당신들처럼 똑같이 얘기했을 수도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자신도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같은 고난을 본 적이 없고, 아, 이건 분명 뭔가 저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그래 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을 거다. 하지만 나는 겉으로라도 당신들을 위로했을 것이다. 욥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욥의 말이 맞습니다. 고난을 당한 친구가 있다면 우리는 훈수를 두는 게 아니라 같이 어려움을 나누고 그 마음을 위로해 줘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세 친구의 신앙은 미성숙했고 고난 앞에 힘들어하는 친구를 위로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청년 때 있었던 일이 기억납니다. 저도 신앙이 마치 세 친구와 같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청년의 리더로서 우리 대학생 동생들을 같이 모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중에 한 명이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골절상을 입어서 팔에 기부스를 차고 다리에 기부스를 찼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소식을 듣고 마음에 그럴 줄 알았다. 신앙생활 그렇게 예배도 빠지고 말이야, 밥 먹듯이 하더니 그럴 줄 알았다 라고 제가 그렇게 마음으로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병문안 가서 또 한번 잘 생각해봐. 왜 하나님이 그런 고통을 주셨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렇게 미성숙한 사람이었습니다. <laughs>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고난을 당한 친구를 대할 때 정말 위로하고 그를 품어줘야 할 것입니다. 만약 욥이 전처럼 부자이고 신앙도 좋아서 늘 경건한 모습을 유지했더라면 과연 세 친구가 욥에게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세 친구뿐만 아니라 욥의 고난을 보면 많은 사람들도 그에게 등을 돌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욥기서 29장과 30장을 보면 욥의 뼈아픈 고백이 나옵니다. 욥이 하는 일마다 잘되고 부유했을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를 인정하고 박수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재판하는 성문의 상석에 앉혔고 노인들은 그가 지나갈 때 다 일어서서 예를 갖추었습니다. 그리고 다 모두가 다 욥이 말하는 것에 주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욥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받아 소외받고 어려웠던 고아와 빈민들을 구제하는 일을 계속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은혜를 베풀었음에도 욥이 고난을 당하여 모든 것을 잃자 사람들이 그를 손가락질하기 시작합니다. 그를 말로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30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그렇게 지난날 욥은 은혜를 베풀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고난이 임하고 그가 망하자 사람들은 태도를 돌변하여서 그를 하나둘 버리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의 태도가 이렇게 180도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한 가지 교훈을 말해줍니다. 무엇이냐면 우리는 관계 속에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을 대할 때 조건에 따라 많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욥기는 단순히 고난의 문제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이런 우리의 관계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람과 하나님을 대할 때 그 관계 속에서 조건에 따라 대하곤 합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한번 우리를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욥이 고난으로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사람들은 욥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다른 사람이 평생에 받을까 말까 한 고난을 한 번에 다 받았다는 이유로, 그래서 전부를 잃어버린 것이 신이 진노하셨기 때문이라고, 그 원인이 욥의 죄 때문이라고 함부로 판단하고 비난했습니다. 한마디로 욥의 처지가 부정적으로 변했기 때문에 그들도 욥을 다르게 평가하고 대한 것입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조건적으로 사람을 대하는 모습 말입니다. 물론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그런 것들을 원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점점 더 관계를 할 때 조건을 생각하고 따지고 조건으로 깊이 들어가며 관계를 할 때 그 관계는 병이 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다른 사람들에게 더 잘 보이고 인정받기 위해 많은 것들로 치장합니다. 외모가 되지 않는 어떤 사람은 학벌로 관계를 사려 하고, 학벌이 되지 않은 어떤 사람은 외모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자 할 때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빠르게 인정받을 수 있다고 여겨지는 길은 부자가 되거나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조건을 내세워서 관계를 맺어갑니다. 하지만 굉장한 부자일수록 또 더 큰 권력자일수록 옆에 진짜 친구를 찾아보기 어렵다는 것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진짜 부자인 그 사람을 위해 가까이 하는 게 아니라 이득을 보려고 줄을 섭니다. 또 반대로 생각해 봅니다. 학벌도 있고 외모도 있고 부자였던 사람이 욥처럼 일순간에 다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할까요? 만약에 실제 교회 안에 누군가가 욥과 같은 고난을 당한다면 어떻게 대할까요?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뭔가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우리의 관계 속에서 안 좋은 일들이 닥쳐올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세 친구처럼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난으로 일관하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위로하고 아파하며 함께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성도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신앙 성장에 있다는 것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심각한 고난을 허락하심으로써 세 친구들과의 관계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루실 작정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세 친구뿐만 아니라 욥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 세 친구처럼 똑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조건적으로 하나님을 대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16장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사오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며 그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이 고백을 보면 욥은 지금 자신의 현실, 고난을 당한 마주한 이 현실을 하나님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세 친구는 욥을 판단하고 정죄하며 비난했지만 이제 욥은 하나님을 향해서 세 친구처럼 판단하고 함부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상상할 수 없는 고난으로 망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로 인해서 세 친구들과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받았고 많은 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것을 들어 하나님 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면에서 욥과 세 친구의 말은 같습니다. 세 친구는 욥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가 심각한 죄를 지은 까닭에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이런 고난을 내리시지. 이게 세 친구의 목소리였습니다. 근데 욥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하나님, 저는 지은 죄가 없습니다. 지은 죄가 없는데 왜 까닭 없이 제게 이런 고난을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 도무지 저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는 달라 보이지만 세 친구와 욥 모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조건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죄가 있고 죄가 없고 조건을 따져가며 하나님을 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날 하나님 앞에 자신이 신실하게 신앙생활했던 것을 근거로 하나님께 부당하다고 따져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신앙의 문제는 어떨 때 드러납니까? 고난을 당할 때 드러납니다. 잘 될 때는 하나님께 감사하지만 안 될 때, 고난이 찾아올 때에는 혼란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도 보면 이 지점에서 걸려 시험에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돼? 왜 이런 일을 겪어야지? 난 이렇게 예배도 잘 드리고 신앙생활 지금까지 잘한 것 같은데 왜 나에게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지? 그러면서 잠시 신앙을 멈추기도 합니다. 이런 신앙은 하나님이 잘해주시면 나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렇지 않으면 금세 등을 돌려 원망하고 불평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욥기의 메시지를 통해서 이 조건적인 신앙을 넘어서 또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라 말해주고 있습니다. 38장부터 짠 하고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욥이 듣고 싶은 말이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무지하고 너가 오라 라는 말을 듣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그런 말을 들려주지 않고 갑자기 창조에 대해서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죄를 깨닫게 하고 자신을 돌아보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에 대해서 말씀하신 요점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이렇습니다. 욥아, 너가 내가 만든 자연의 원리가 어떻게, 왜, 무슨 이유로 이렇게 운영되는지 하나라도 알기나 하니? 자연이 이렇게 놀랍고도 오묘하게 운영되는 건 이 지혜의 하나님 나밖에 없어. 내가 그 지혜를 발휘해서 자연을 운행하고 있단다. 둘째는 창조에 담긴 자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욥아, 동물들을 봐라. 동물들이 이렇게 오묘하게 지음을 받고 지금도 먹고 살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자비로 그들을 돌보기 때문이야. 욥은 이 하나님을 만나 이 하나님의 고백 앞에 마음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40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지금 하나님께 탓했음을 하나님이 꼭 꼬집고 있습니다. 너 나 탓했지? 그런데 한번 대답해봐라. 그러자 욥이 하나님, 나는 비천합니다. 내가 무엇이라고 하나님께 대답하리까? 손으로 내 입을 가려야 하겠습니다.
욥이 지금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면 자신은 창조의 하나님 앞에 연약한 인간일 뿐인데, 무지할 뿐인데 마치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고난의 이유를 다 아는 것인 양 함부로 얘기했음을 깨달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토록 동물을 자비로 돌보시는 자비 하나님이신데 그가 어떻게 하나님을 말했냐? 냉혹한 분으로 자기를 진노하시고 망하게 하시며 이런 하나님 없다며 막 하나님 앞에 마음으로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욥은 이처럼 고난 앞에 1장을 떠올리면 사탄의 말처럼 까닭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욥이 고난 앞에 결국 이렇게 반응하실 줄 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사탄이 그 모습을 보고 거봐요, 욥이 그럴 줄 알았죠? 비웃거나 말거나 상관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가 그분 앞에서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길 원하셨습니다. 욥에게 고난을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뜻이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과해서, 억소리 나는 고난을 통과해서 그 자녀가 신앙이 다른 차원의 눈을 뜨길 바라셨습니다. 고난의 터널을 지나오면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더 성숙한 자녀의 신앙으로 나아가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욥이 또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들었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겠습니다. 하나님. 욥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면서 그는 회개했고 하나님을 대면하여 변하는 신앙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고난 속에 담긴 계획은 욥만을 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욥처럼 조건적인 신앙만을 가지고 세 친구가 욥을 몰아붙이고 비난했던 그 세 친구, 그 세 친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갖고 계셨습니다. 그 믿음의 성장은, 고난 속의 믿음의 성장은 욥과 세 친구의 관계에 대한 성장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세 친구에게 노하겠다, 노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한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너희들 가서 숫소 일곱과 숫양 일곱으로 번제를 드려라. 욥에게 가서 드려라. 그리고 욥은 세 친구를 위해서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거라. 이렇게 하나님이 명하셨습니다. 욥기에서 나타나는 고난의 목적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중 고난의 목적 중 하나였습니다. 욥과 세 친구를 용서하시고 서로의 관계를 더욱 세워주기 위함이셨던 것입니다. 욥에게 그렇게 명령하신 것이 어디 쉽습니까? 세 친구들은 욥이 멀쩡할 때에도 그런 비난을 견디기 힘든데 고난을 당해서 낙담해서 정말 죽을 지경이 되었을 때에 그들은 친구랍시고 욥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난했습니다. 마음까지 무너뜨리려 했습니다. 어찌 보면 그들은 원수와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욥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욥은 마음의 힘을 얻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용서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욥의 말씀 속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고난당한 욥에게 하나님이 세 친구로 하여금 번제를 드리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심으로써 용서와 화해를 이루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모습 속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떠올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어떤 고난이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로 가시기 전에 기적을 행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떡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예수님 박수쳐주며 우리의 왕으로 삼자 하며 졸졸 따라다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예수님이 죄 없는 의인으로서 힘없는 모습으로 재판정에 섰을 때 그들은 금세 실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돌변하여 이렇게 외쳤습니다. 예수를 못 박으시오! 예수를 못 박으시오! 그럼에도 십자가에 달리신 그 고난 가운데 계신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하나님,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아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렇게 자신들에게 조롱하고 돌을 던지는 원수와 같은 사람들에게 용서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죄 없으신 의인으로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욥은 이 예수님을 생각할 때에, 이 욥기서의 처음부터 마지막 순간을 생각할 때에 부자일 때나 고난을 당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렸을 때나 그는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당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를 욥의 구원을 위해 장차 내어주실 아버지께서 욥이 오실 예수님을 닮은 자녀의 신앙으로 성숙케 하시고자 이 고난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욥뿐만 아니라 세 친구의 신앙을 위해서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의 터널을 지날 때 이 예수를 만나야 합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을 처참한 죽음의 고난 가운데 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잘했기 때문에 그 조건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짊어지셨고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의 핵심, 우리의 인과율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믿고 아버지의 자녀가 된 자녀들에게는 예수님이 적용됩니다. 신앙생활 잘하면 예수님 때문에 축복받고 고난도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의 터널을 지날 때 우리의 모든 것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붙들고 더욱 자녀다운 신앙으로 피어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